그러니까 거래소 계정으로 내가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고 로그인 했다고 해서 내 거 같다고 느끼지만 사실상 엄밀히 말하면 내 비트코인이 아니에요. 거래소가 파산하면 다 날아간다. 다 공중분해된다. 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101 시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의 개념들을 가장 쉽게 배워보는 시간이죠. 오늘 가져온 주제는요, 비트코인 월렛 또는 지갑 이해하기입니다. 쉬우면서도 어려운 개념이에요. 이거를 이해하는데 좀 애를 먹는 분들이 주변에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갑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그런 지갑, 동전 지갑, 카드 지갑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쉬운데 비트코인 지갑은 정말 그런 지갑인가 라는 의문이 생겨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지갑은 그거보다는 좀 더 고차원적인 개념이고 제대로 이해해야만 우리가 비트코인을 또 제대로 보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비트코인 월렛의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간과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월렛 지갑에 관련된 세 가지 가장 중요한 주제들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프트웨어 월렛 그리고 하드웨어 월렛의 차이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소프트웨어 월렛은요, 우리가 흔히 컴퓨터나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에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갑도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 형태로 이렇게 앱을 다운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놨어요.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비트코인 지갑이라고 한다면 보통은 스마트폰에다가 설치하거나 컴퓨터에다가 설치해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의 기능이 지갑 주소를 발급해주고 그 지갑 주소에 다른 곳에 있는 비트코인을 전송해서 입금하고 소프트웨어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저에게만 줘서 비밀번호로 설정할 수 있게 해주고 이런 기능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월렛, 소프트웨어 지갑이라고 부릅니다. 또는 hot wallet이라고도 불러요. 뜨거우면 뭔가 좀 이렇게 많이 흘러내릴 것 같고 고체가 아닐 것 같고 그렇잖아요. 바로 이런 개념을 우리가 hot이라고 표현을 해서 소프트웨어 월렛은 hot wallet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하드웨어 월렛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지갑이라는 기계가 있는 겁니다. 지갑의 기능을 하는 고유의 기계를 우리가 사용해서 비트코인을 보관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처럼 생긴 조그마한 디바이스가 있다고 해볼게요. 스마트폰 크기보다 작습니다. 보통 절반도 안 되는 작은 사이즈인데 비트코인 지갑 주소를 발급할 수 있고 그 지갑 주소에 내가 비트코인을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물리적으로 인터넷과 떨어진 환경에서 지갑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월렛은 제가 컴퓨터나 스마트폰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동안은 항상 나의 지갑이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인터넷을 통해서 해커가 침입을 할 수가 있겠죠. 바로 이게 소프트웨어 월렛이 가진 보안 측면에서 가진 한계인데, 하드웨어 월렛이라고 하는 것은 디바이스 자체가 소프트웨어 월렛이 하는 지갑 주소 발급이나 비트코인 전송을 할 수 있으므로 하드웨어 월렛이 물리적으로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인터넷의 연결을 차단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하드웨어 월렛이 소프트웨어 월렛보다는 해킹의 가능성이 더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하드웨어 월렛은 콜드 월렛이라고 합니다. 아까 소프트웨어 월렛은 hot이라고 했죠? 뜨겁다. 이거는 인터넷에 연결돼 있다. 차갑다. 이거는 물리적으로 실체가 존재하고 인터넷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비트코인이 지갑 안에 들어가 있다 생각을 하세요. 이거 에어컨 리모컨인데 <laughs> 이거 비트코인 지갑이라고 해볼게요. 이해하시기 쉽게. 제 업비트 계정에서 여기로 비트코인을 보냈어요. 여기 이제 주소를 발급해서 여기 주소가 써 있습니다. 여기로 보냈어요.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여기 들어간 걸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흔히 오해하시는 부분인데, 지갑의 역할은요, 이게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똑같습니다. 지갑의 역할은 프라이빗 키를 발급해주는 역할입니다. 지갑 주소를 발급해주는 역할이에요. 지갑 주소는 두 가지 프라이빗 키와 퍼블릭 키, 비밀번호와 함께 발급이 됩니다. 지갑 주소를 발급한다고 하는 것은 은행에서 계좌번호를 발급받듯이 남들에게 모두 공유할 수 있는 퍼블릭 키라는 거 발급하는 거 하나, 그 퍼블릭 키라고 하는 지갑 주소에 접근할 수 있는 시크릿 키, 나만 알고 있는 비밀번호, 그것도 같이 발급이 됩니다. 그게 프라이빗 키라고 합니다. 프라이빗, 개인적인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어야 되는, 절대 공유하면 안 되는 그 두 가지가 쌍으로, 페어로 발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갑이 있다, 지갑에서 내가 지갑 주소를 발급한다라는 거는 퍼블릭 키와 프라이빗 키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이라고 상상을 해보세요. 비트코인 블록체인이 하늘에 떠있는 구름들과 같습니다. 이 구름이 업비트고 저 구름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이에요. 여기에서 여기로 옮겨진 거예요. 이 구름으로 비트코인이 옮겨졌잖아요. 그러면 이 구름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그 비밀번호를 내가 이 기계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기계는 지금 물리적으로 다 차단돼 있죠? 블루투스 이런 기능도 없다고 해볼게요. 선을 꽂아서 이제 컴퓨터 연결을 해야 인터넷에 연결이 돼요. 그러면 선을 뽑아놓으면 이 기계가 가지고 있는 시크릿 키, 이 구름에 접근할 수 있는 나만 알고 있는 그 비밀번호는 오로지 이 기계를 해킹해야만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둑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내가 이거를 어디 숨겨놨는지 찾아내고, 그리고 이 기계를 해킹해서 내가 여기다 저장해 놓은 그 프라이빗 키를 탈취해야 저 구름에 넣어놓은 저 비트코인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여기 자체에 비트코인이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개념적으로는 비슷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 기계에 있는 프라이빗 키를 내가 알아내면 저 구름에 있는 비트코인을 꺼낼 수 있으니까 사실 여기 비트코인 들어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구분을 해야죠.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지갑이라고 하는 것은 퍼블릭 키와 프라이빗 키를 발행하는 주체고, 소프트웨어 월렛이라면, 즉 hot wallet이라면 여기에 있는 컴퓨터에다 설치해놓고 쓰는 프로그램이니까 여기에서 발급한 지갑 주소로 비트코인을 보내고, 비트코인이 여기에서 여기로 옮겨졌는데 여기 옮겨진 곳으로 접근하는 권한이 여기 들어있는 겁니다. 이 컴퓨터에. 그러면은 이 컴퓨터는 아무래도 항상 인터넷에 연결돼 있으니까 조금 불안하죠. 그래서 나온 게 하드웨어 wallet, cold wallet이고, 이 콜드 월렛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항상 연결돼 있는 게 아니니까 물리적으로 조금 더 해킹에 안전하다, 좀 더 해킹 피해로부터 안전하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를 결국 지키는 수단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좀 편하겠죠. 마지막, 그러면 거래소는 비트코인을 어떻게 보관할까요? 우리나라 거래소들, 또 해외 거래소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래소에 비트코인 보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비트코인을 그냥 업비트에서 사셨다. 그러면 그냥 업비트에 놔두시고 계속 사실 때마다 거기 그냥 놔두시고 그 업비트 앱을 이렇게 계속 열어보시면서 나 이만큼 있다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자랑도 하시고, 제가 요즘 지하철에서 그렇게 비트코인 나 얼마큼 모았어 라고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하는 그런 젊은 분들도 많이 보고 하는데, 그 행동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거래소에다 비트코인을 계속 놔두는 게 안전하지 않은 문제. 그리고 두 번째, 그렇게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자랑하다가 옆에 있는 다른 어떤 나쁜 마음을 품은 그런 사람이 그걸 보고 해킹을 시도할 수가 있다. 두 가지 문제에 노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나 얼마 있다 이런 거, 뭐 소액이어도 사실 좀 깨름직합니다. 10만 원 이렇게 그냥 나 사봤어 이런 정도로 공유하는 건 괜찮은데, 나 몇 천만 원 사가지고 여기 가지고 있어 하면서 이런 거 보여주고 지하철에서 그러지 마세요. 해킹당합니다. 업비트라는 거는 지갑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냥 앱입니다. 소프트웨어예요. 소프트웨어는 항상 해킹의 문제, 해킹의 위험에 노출돼 있어요. 그리고 그 해킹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 패스워드를 탈취할 수도 있고요. 보이스피싱을 할 수도 있고요. 거래소 직원들을 로비를 해서 구워 삶아서 여러분들의 계정을 탈취할 수도 있고, 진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제가 이건 예전에 거래소에서 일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거래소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거래소도 마찬가지로 지갑을 씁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 월렛과 하드웨어 월렛을 같이 써요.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떻게 가느냐? 예를 들면 한 90% cold wallet, 10% hot wallet 이런 식으로 나눠집니다. 이건 예를 드는 거예요. 이건 거래소 정책이라서 밖에 공개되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요 정도 비율을 지키는 게 일반적이에요. 굉장히 극단적이죠. 90%가 콜드 월렛으로 들어가고 10%가 hot wallet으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고객이 비트코인을 넣으면 대부분이 콜드 월렛에 들어간다는 건 해킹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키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고객의 자산이 탈취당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지키겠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나머지 10%는 왜 hot wallet에 놔두냐? 콜드 월렛, 이런 예를 들어 이런 기계니까 이거를 그냥 막 아무데나 막 그냥 직원 책상 위에다 놔두고 막 다닐 수는 없죠. 여기 고객 자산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금고를 사서 여기다 따로 넣어놓습니다. 금고 룸이 따로 있고 이런 콜드 월렛을 거기다 넣어놓고 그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도 몇 명 이렇게 권한을 나눠놓고 그런 식으로 물리적 보안 시스템을 갖춰놔요. 대부분의 자산은 여기다 넣어놓는데, 이러면 고객이 출금 요청을 해요. 1비트코인을 다시 다 출금해줘 라고 요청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때마다 금고 열고 이거 꺼내서 인터넷에 연결해서 출금해야 되니까 너무 번거롭잖아요. 고객이 한 뭐 10명이면 상관없는데 거래소들은 막 몇만 명, 막 몇십만 명 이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건 비효율적이다. 여기서 이제 정책이 갈리는 거죠. 거래소마다. 한 10% 정도는 hot wallet에다 넣어놓고 그때그때 출금 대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눠 놓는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고, 이 지갑들은 누구의 소유일까요? 콜드든 hot이든 우리 자산이 1비트코인이 들어갔는데 9대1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그럼 이건 누구 지갑이에요? 이거는 제 지갑이 아닙니다. 거래소 지갑입니다. 거래소 소유 지갑. 그러니까 제가 프라이빗 키를 못 받죠. 비트코인 지갑은 프라이빗 키가 내가 있어야 이 지갑에 접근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거래소는 자기가 지갑을 발급해서 자기 지갑에 내 비트코인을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거래소 계정으로 내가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고 로그인 했다고 해서 내 거 같다고 느끼지만 사실상 엄밀히 말하면 내 비트코인이 아니에요. 은행 계좌 연동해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그러면 그 거래소 계정에 이제 내가 산 비트코인이 보이고 뭐 수익률이 나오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거래소 앱에 보이는 비트코인 내 거 같잖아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거래소 소유 지갑에 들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거래소가 잘못되면 내 비트코인은 어떻게 돼요? 내 게 아니니까 공중분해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이런 일이 실제로 발생을 했었죠. 마운트곡스. 전 세계 최대 거래소였죠. 여기 해킹당해서 수십만 개의 비트코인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서야 10년이 지나서야 조금씩 비트코인을 다시 보상해주고 있어요. 그 채권자들에게. 그 다음에 얼마 전에 FTX, 전 세계 3위 거래소였잖아요. 이 거래소도 고객 자산을 이상한 데 전용하다가 드러나서 망했습니다. 트레이딩에도 쓰이고 막 부동산 사는 데 쓰이고 이랬다는 거예요. 이게 다 내 거가 아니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FTX의 주인이었던 샘 뱅크먼 프리드라고 하는 사람이 고객의 자산이 고객 게 아니니까, 자기네들 거니까, 거래소 소유 지갑에 들어가 있으니까 마음대로 출금해서 부동산 사고 차 사고 트레이딩하고 이랬던 거죠. 여러분이 거래소를 믿으시면 거기다가 놔두는 거는 오케이인데 너무 큰 금액을 놔두면 위험하겠죠. 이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그러니까 비트코인은요, 기본적으로 self custody가 중요합니다. 내 스스로 지키는 방법, 내 스스로 보관하는 방법을 알아야 제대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거래소는 샀다가 팔았다, 바로 비트코인을 빼고 또 다시 뭐 필요하면 샀다가 팔았다 하기 위해서 그렇게 들어가는, 사용하는 소프트웨어이지 절대 비트코인을 보관하는 곳이 아닙니다. 보관은 개인 지갑에서 해야 돼요. 하드웨어 월렛은 구매를 해야겠죠. 이게 기계니까 구매를 해서 써야 되고, 소프트웨어 월렛은 보통 공짜입니다. 앱스토어 이런 데서 다운받아서 핸드폰에 깔거나 아니면 컴퓨터에다 설치하거나 그렇게 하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보관하는 방법 반드시 익혀서 비트코인 월렛을 쓰는 방법 숙달을 해야 되고, 비트코인이 지갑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지갑은 프라이빗 키를 발급해주고 그 프라이빗 키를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라서 역할을 구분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소는 마치 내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언제든지 파산할 수 있고, 파산하면 내 게 아니기 때문에 거래소가 파산하면 다 날아간다. 다 공중분해된다. 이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비트코인 월렛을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비트코인 월렛의 대표적인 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부분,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부분 세 가지 가장 큰 주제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한번 시간을 내서 비트코인 월렛도 직접 사용해보는 방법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101 시간은 이렇게 월렛 얘기하면서 재밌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만약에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